요즘 우리 헤이마마 들으면서 내적 댄스 안 춰본 사람 없잖아요. 이번 영상은 스우파에서 외모와 실력을 모두 갖춰 인스타 팔로워가 매일 수직 상승하고 있는 노제님의 스타일 분석입니다. 스우파를 보면 노제님은 일자 풀뱅을 많이 하시고 다양한 모자를 쓰고 나오시는데요. 남들이 쉽게 소화하지 못하는 비니와 풀뱅이 노제님은 왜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걸까요? 사실 노제님이 모자가 잘 어울리는 이유는 단순한 느낌 차이가 아니라 확실한 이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캡모자는 김태희, 전지현, 송혜교, 노제님 모두 잘 어울리지만 비니와 풀뱅만큼은 누구보다 노제님이 훨씬 더 잘 소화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대체 이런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얼굴 볼륨감입니다. 노제님은 얼굴형과 이목구비에서 보완점이 없지만 디테일하게 분석해보면 사실 이마는 약간 판판한 편이고 턱은 약간 돌출된 편입니다. 또한 이목구비 중에서도 입술이 매우 도톰하고 큰 편이라 전반적으로 시선이 이마보다는 턱 쪽, 하안부로 쏠리게 되는 거죠. 근데 노제님의 매력 포인트는 뭐니뭐니 해도 고양이 같은 눈매죠. 그래서 시선이 하안부로 쏠리는 것은 전반적인 이미지 메이킹에 좋지 않습니다. 물론 하안부만 보이든 상안부만 보이든 노제님은 아름답겠지만 어디를 더 주목시켰을 때 노제라는 인물의 매력과 주목도가 올라가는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시선을 눈매로 끌어올려줄 때 노제님의 매력이 더욱 부각되는 거죠. 그 역할을 해주는 요소가 바로 풀뱅과 비니입니다. 먼저 풀뱅부터 보겠습니다. 노제님의 풀뱅은 눈썹 위치에서 일자로 딱 떨어지는 스타일인데요. 이 기장은 눈매를 더욱 강조시켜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조금 더 길게 내린 앞머리보다 눈썹에서 잘린 앞머리가 훨씬 더 노제님의 눈매를 살려주는 것을 볼 수 있죠. 앞머리가 없을 때보다 있을 때 훨씬 매력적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앞머리는 아무리 볼륨을 살리지 않더라도 이마와 앞머리 사이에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노제님처럼 이마 볼륨이 조금 적은 분들에게는 볼륨을 살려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마 볼륨이 살아날수록 하안부 볼륨은 상대적으로 줄어들어 보이기 때문에 앞머리를 내리는 것만으로도 얼굴 볼륨감을 변형시킬 수 있고 눈매를 더욱 부각시킬 수 있는 거죠. 비니도 같은 원리입니다. 비니라는 아이템 자체가 주는 주목도가 있기 때문에 시선이 당연히 턱 쪽에서 눈매 쪽으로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서 노제님의 고양이 눈매가 더욱 부각될 수 있는 거죠. 그냥 노제님은 예쁘니까 어울리겠지 라고 생각하면 우리 자신에게 적용할 수 있는 폭은 매우 적어집니다. 아무리 예쁜 노제님이라도 내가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스타일링은 있기 때문에 그 포인트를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목구비입니다. 노제님은 무엇보다도 이목구비가 정말 큰 매력 포인트죠. 이 경우 눈, 코, 입에 시선을 몰아주면 몰아줄수록 매력이 강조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몸선이 아름다운 전지현님이 딱 붙는 원피스를 입을 때 매력이 더욱 강조되는 것처럼요. 그래서 노제님은 이마를 가리는 비니를 쓸 때 이목구비에 시선이 몰리면서 훨씬 더 매력이 강조됩니다. 여기서 독특한 특징이 있는데요. 노제님은 얼굴 여백이 거의 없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옆머리로 얼굴 옆면적을 많이 가리는 편인데요. 이목구비가 아닌 면적들을 가리면 이목구비가 더 살아나기 때문에 노제님은 눈, 코, 입만 뚫어놓은 복면을 쓸 때 역설적으로 가장 매력적인 겁니다. 예쁘다고 모두 그런 것은 아니고요. 이목구비가 강조될수록 예뻐지는 유형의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같은 이유로 노제님은 아이 메이크업을 강하게 하면 할수록 매력이 부각되는 거죠. 이목구비가 특징적으로 매력적이기보다 얼굴형 이목구비가 전체적으로 조화롭게 아름다운 전지현님을 보면 굳이 비니를 써서 이목구비만을 강조시키기보다는 자연스러운 모습이 훨씬 아름답죠. 노제님과 약간 다르지만 비슷한 예시로 산다라박님이 있는데요. 얼굴 볼륨은 균형 잡혀 있지만 광대나 코끝 등이 처진 편이라서 시선을 위로 끌어올려줄수록 매력이 부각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시선을 위로 올려주는 비니를 쓰면 훨씬 더 힙하고 생기 있어 보이는 거죠. 정리하면 상대적으로 이마 볼륨이 적고 하안부가 돌출된 유형 또는 시선이 하안부로 처지는 유형, 이목구비, 특히 눈매를 강조할수록 매력이 더해지는 유형은 비니와 풀뱅이 매우 잘 어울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